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제이 주차 수요 가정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양식과 살아갈 수 있는 환경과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이 모든 상황을 주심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이것은 더욱더 절망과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바라봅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해 봅니다. 악령들이 가득한 이 시대에 이 예배를 통하여 성령으로 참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죄를 지으면 구원받지 못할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는 과연 무엇이라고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온 지 두세 달이 지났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호렙산 떨기나무 사이에서 나타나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시내산에서 도착하자마자 그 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었고 그대로 살겠다고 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 올라온 모세에게 이러한 약속을 해주십니다. 첫 번째는 그래서 약속을 해주신 이 내용들을 전 구원의 전 과정을 백성들에게 상세하게 설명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하여 주셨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세계가 다 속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이것 모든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온 우주, 온 세상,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소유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역신도 아니고 뭐 부처와 비교되는 분도 아닙니다. 어, 저는 예수 그리스도와 부처와 비교할 때 굉장히 참 오히려 기분이 나쁘기도 합니다.
뭐 부처님도 대단한 분입니다. 하지만 그 분은 모세와 비교할 급도 안 됩니다. 물론 사도 바울과 비교할 급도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한 정도 분과 우리 하나님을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사실은 불쾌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언약을 지키게 되면 이러한 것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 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자는 이러한 것이 되는데, 첫 번째가 바로 내 소유입니다. 내 소유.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 소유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세굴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특별한 소유물, 아주 귀한 소유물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그 민족들 중에서 가장 귀한 소유물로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바보가 자기의 귀중한 소유물을 잃어버리려고 뭐 대충 둘까요? 바보들이 아닌 이상 그러진 않습니다. 사람들은 가장 귀중한 소유를 잃어버리지 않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엄청나게 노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가장 귀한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들을 자기 생명을 들여서라도 지키고자 하셨습니다. 두 번째 약속은 제사장 나라를 삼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 네, 이거 아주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칠십인역에서는 이 구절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특별히 선택된 민족으로서 어, 제사장 나라라고 하는 건 이런 거죠. 특별히 선택되어서 하나님과 이방 나라, 이 열방 모든 세상 사람들을 중재하는, 연결하는 것이죠. 제사장은 왕권을 가지고서 세상과 세상, 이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해 주는 사람들입니다. 요거 굉장히 특권입니다. 지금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옷, 옷을 입고 있는 분들이 제사장인데요. 우리들은 그 제사장 그러면은 뭐 별로 이렇게 대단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뭐 그냥 제사를 드렸나 보다 이 정도 수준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조선시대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조선시대 양반은요, 많을 때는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간 적이 있지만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로 계층을 구성하고 있는 것은 전반 평민이죠. 평민만도 못한 사람이 쌍놈이고 종입니다. 자, 상놈, 종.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어떻게든 평민이 되어보자라고 정말 정말 애를 썼습니다. 평민들은 어떻게든 그 일 퍼센트 양반 안에 들어가려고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양반들 중에서도 또 다른 영 점 일 퍼센트의 특권이 바로 왕족입니다. 왕족과 동일한 어떤 사람들이 제사장 그룹입니다. 제사장들은 아주 정말 특별한 금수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만약에 제사장을 지금 현실적으로 옮-, 옮겨오면요, 백억 이상의 재산을 가진 특권층, 상류, 초상류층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특권이 주어진과 동시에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는 사람들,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제사장입니다. 이러한 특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대통령을 만나려면 뭐 비서실장을 통해야 된다. 만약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게끔 해주는 나라, 아주 소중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다가 거룩한 백성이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른 민족과는 차별받는, 차별되어지는, 그러니까 차원이 다른 존재입니다. 어, 즉, 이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샘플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샘플이 되어서 이들을 통해 이들은 깨끗하고 이들은 신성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말씀을 백성의 장로들에게 전하였고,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잘 지키겠다라고 그들은 한 목소리로 대답을 하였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조건은 바로 성결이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거룩한 백성의 조건은 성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야만 온 세상의 구원의 본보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외면적으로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옷을 빨게끔 하였습니다. 그 사람들은 모두 다 옷을 빨았습니다. 죄악된 인간은 성결함이 없이, 그 성결하지 않고서는 거룩한 하나님께 접근할 수 없다, 다가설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교육하기 위해서 옷을 빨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옷을 빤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로다가는 행동의 변화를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죄를 지으면 구원받지 못할까요?
하나님은 우리들을 이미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 믿는 자녀들은 죄를 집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이미 구원받은 자녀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었던 적도 있고 아, 과거에도 지었고 또 지어, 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구원은 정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받았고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두 글자로 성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확실히 이것이 또 역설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구원받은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쓰려고 합니다. 자, 이 말씀을 볼게요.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즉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 이것은 구원받은 자녀들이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구원받은 자녀들이 타락했을 경우 이렇게 회개할 수 없다. 그 이유가 뭐냐? 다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들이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구원받은 자녀들이 무엇을 추구하느냐 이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녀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고 선한 말씀을 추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성결하려고 노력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자들이 내가 구원은 받았는데 구원받은 자녀들이 죄가 너무 일상화되어지고 구원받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결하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타락한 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요 예를 베드로를 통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타락한 자들은 오늘 이 말씀 중요하죠. 죄를 지으면 구원받지 못하나요? 베드로를 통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베드로. 베드로는 죄를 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 부름을 받고 결국 또 구원도 받았죠. 이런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어떠한 죄를 저질렀을까요? 첫 번째, 예수님을 십자가에 지려고 하실 때 그 십자가를 방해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회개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자는요, 회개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구원받은 자는 성결을 위해 애씁니다. 이걸 더 쉽게도 또 설명해 볼게요.
우리들이 어떤 분들이 이러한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야, 우리들은 어차피 어, 죄인이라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말은 어느 정도는 맞죠. 하지만 무엇을 애쓰나요? 우리들은 평상시에 자기 몸을 보면 돼요. 우리들은 저녁에 씻고 잡니다. 그래서 깨끗한 것을 항상 노력합니다. 깨끗한 몸과 깨끗한 의복, 깨끗한 집을, 그래서 집안 청소를 합니다. 자, 그런데 목욕을 하지도 않고 씻지도 않고 깨끗한 옷을 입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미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부적응자들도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추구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서 자기가 결정을 하면서 원래 인간은 죄 짓는 거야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는 이미 타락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매일매일 삶 속에서 자기들의 죄를 몸을 씻듯이 자기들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 구원받은 자들은 죄 짓는 것을 싫어하게 되고 죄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성령을 의지하고 죄와 맞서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처럼 성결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우리들은 구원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성결을 의무입니다. 성결하게 사는 것이 하나의 의무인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